네, 다음 국민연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방금 국민연금 살펴봤죠, 여러분? 네, 국민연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연금에 해당되는 세 가지 연금에 대해 살펴볼 거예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부터 살펴볼 건데, 그 중에 먼저 어, 군인연금부터 살펴볼게요. 네, 군인연금. 뭔가 떠오르죠, 여러분? 군인이죠, 군인. 군인. 네, 군인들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근데 일반 사병도 해당이 되는데, 사병은 이 연금에 해당이 되지 않고요. 특수한 경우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하면 어, 직업군인, 직업군인에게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직업군인에게 적용이 된다. 군인연금은 어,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육십삼 년부터 시행이 됐는데요. 과거에 군인들의 삶이 그렇게 여유롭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국가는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분단 국가였잖아요. 그래서 군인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 그 군인들의 삶이 안정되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하니까 국가가 나중에 퇴직할 때 어, 연금 제도로서 보상해 줄 거야 라고 그렇게 에, 약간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삼 년도부터 시작, 시작됐고요. 어, 처음에는 군인이나 공무원이나 같이 운영됐었어요. 그래서 당초는 공무원연금에 포함돼서 실시됐었어요. 그러나 어, 군인들이 이제 장애가 많고 또 많이 사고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따로 구별해서 실시하자. 그래서 어, 군인이라는 특수성을 반영하기 위해서 육십삼 년도부터 어, 실시가 된 거입니다. 네, 그 대상은 아까 얘기했듯이 직업군인들이 해당되고요. 부사관이나 준사관, 장교들이 주로 해당이 되고, 물론 장군도 해당됩니다. 어, 그러나 사망이 됐을 때, 예, 사망이나 장애 보험이 됐을, 보험, 장애에 해당됐을 때는 사병, 병사도 어, 지급을 해줍니다. 네, 병사도 지급을 해줍니다. 어, 앞선 국민연금이나 여기, 어, 군인연금이나 또 뒤에 배울 사립학교 교직원연금이나 뭐 공무원연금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 사회보험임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어, 일정액을 보존을 해줍니다. 일정액을 보존을 해주기 때문에, 음, 이런 그, 어, 사병임에도 불구하고, 어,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군인연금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네. 군인연금. 음, 네.
그래서 군인연금도 어, 퇴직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퇴역하는 어, 군인에게 지급하고요. 퇴직연금, 또 퇴직연금 일시금, 또 퇴역연금 일시, 퇴역연금 공제 일시금, 이런 것들에서 구, 군인으로 퇴직한다, 퇴역한다 그랬을 땐 퇴직급여를 주게 됩니다. 또 국민, 어, 아, 또 군인연금 종류에는 유족연금이 있는데요. 유족급여라고 합니다. 연금이라고 하나고요. 급여. 네. 네, 복무 중에 사망을 했다든가 또 뭐 그런 경우에 유족에게 연금을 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재해보상은 이제 군 복무 중에 다친 걸 얘기해요. 다쳤을 때는 어, 본인에게도 주고요. 유족에게도 예, 이, 음, 재해보상을 줍니다. 본인도 주고 유족도 준다? 이건 아니고요. 본인이 받는데요. 본인이 어, 어떤 그 음, 뭐랄까 음, 금융 활동을 못할 정도로 많이 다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 보호자인 유족에게 예, 지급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네. 재해보상금. 네, 재해보상금. 네, 사병을 포함해서 군인이 복무 중 질병에 걸리는 사망 경우에는 따로 아까 앞선 뭐, 어, 예, 유족연금이나 이런 것하고 다르게 재해보상급여를 따로 줍니다. 네. 그리고 재해보상금이 있는데요. 어, 이 경우는 사병을 포함한 군인이 복무 중 질병에, 질병에 걸려 사망한 경우 또 따로 사망보상금이나 장애보상금을 라고 제 이름이 붙여진 재해보상금을 줍니다. 네, 비슷합니다. 하지만 어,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따로따로 지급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퇴직수당인데요. 일 년 이상 복무한, 어, 퇴직한 군인에게 예, 지급되는, 어, 그런 퇴직수당입니다. 네. 일시금 형태로 주는 그런 퇴직수당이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어, 네. 지금, 네. 군인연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은 줄여서 사학연금이라고 하지요. 사학연금. 어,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 사립학, 사립학교 교직원들도 연금을 따로 특수연금으로 해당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사회적 배경이 있는데요. 음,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실시가 됐거든요. 아까 앞선 군인연금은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실시가 됐다라고 했잖아요. 또 우리 더 앞서서 배운 공무원연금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제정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이나 같이 시작됐어요. 그런데 우리 국가가 교육에 굉장히 열을 올리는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서 교육에 대한 욕구가 강한 나라인데요.
국가가, 어, 공립학교, 국가가 만든 학교를 많이 짓고 싶었는데, 많이 만들고 싶었는데, 당시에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그렇게 여유롭지 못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개인들에게 학교를 만들어라. 학교를 만들면 여러 가지, 어, 공무원과 같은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특이하게도 공립학교보다 사립학교가 더 많은 나라예요. 사립학교가 더 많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립학교에 근무하는 교직원들이 공립학교에 근무하는 교직원과 똑같은 혜택을 받습니다. 그런데 연금은 분명히 공립학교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공무원이에요. 공무원하고 똑같이 취급을 하는데 사립학교는 공무원 아니잖아요. 그래서 따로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이다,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혜택은 거의 똑같습니다. 공무원 연금이나 공립학교 교사나 사립학교 교사나 거의 혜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립학교 교직원의 퇴직 사망, 또 직무상 질병장애를, 어, 장애에 대해서 어떤 보장을 해주자, 이런 제도입니다. 어, 그래서 당시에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사립학교를, 어, 설립하고 또 장려하는 그런 시대였죠. 그 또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없지 않아. 음, 사립학교가 우리나라의 그 교육계에, 어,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이 있지만 긍정적인 영향이, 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립학교를 장려했었고 국가가 하지 못하는 교육 사업을, 어, 민간에게, 음, 그 역할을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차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네, 어, 적용 대상은요, 사립학교 중 정규학교, 특수학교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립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정규학교가 안 된 학교들이 많아요. 어, 우리가 흔한 말로 비인가 학교 뭐 이런 학교라고 부르는데 아직 허가를 받지 못한, 예, 그런 학교는 해당이 안 되고요. 이 허가를 받는 정규학교, 그리고 특수학교, 교육부 장관이 지정한 학교, 예, 이런 학교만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데 근무하는, 어, 선생님, 또 사무직원, 모든 직원 다 해당이 됩니다. 네. 예, 사립학교 사학연금 해당이 다 됩니다. 그 종류를 봐볼게요. 네. 어, 직무상 요양비, 재보조금의 단기급여와 단기급여가 있고요. 또 장기급여가 있어요. 퇴직연금, 일시, 퇴직일시금, 장애연금, 뭐 유족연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번 더 살펴볼게요. 네, 단기급여로는요, 재직 중에 이제 급여를 줍니다. 예, 이 사학연금 중에는요. 예, 직무상 요양, 이를테면 일하다가, 어, 다쳐서 요양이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네, 이 연금으로서 요양을 할 수 있는 비용을, 예, 주는 것입니다. 또 재해부조금, 어, 그러니까 무슨 뭐 재해가 발생했다든가 뭐 코로나로 인한 재해, 이것도 인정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무슨 태풍, 무슨 뭐 지진, 뭐 산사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재해가 있을 경우에 부조금을 주고, 사망조의금 이런 것들은 단기로 한 번에 지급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한꺼번에 지급하는 것이고요. 퇴직 후에 급여를 주는 장기급여가 있습니다. 이제 벌써 장기라고 하니까 매달 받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퇴직하면, 어, 퇴직 일시금도 주고요. 또 퇴직연금도 주고요. 뭐 이런 것들 줍니다. 또 심지어 조기퇴직연금도 주고요. 분할연금, 매달 주는 그 연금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또 장해급여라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어, 다쳤다. 또 그런 경우에 이런, 어, 장애보상금, 장애연금 이런 것들을, 어, 주게 돼 있습니다. 유족급여는 아까 앞서 설명했던 대로, 어, 연금 가입자가 사망을 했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유족에게 연금을 주는 그, 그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또 퇴직수당을 따로 줍니다. 음, 어, 여기 보면은 퇴직일시금을 주는데 또 수당을 줍니까? 네, 다 또 줍니다. 예, 이름만 다르지 이렇게 따로 주는 제도가 있어요. 네, 퇴직수당을 재직기간의 기준 소득 월액의 일정 비율로 곱한 금액인데요. 어, 어떻게 곱한가 볼까요? 일 년 후 퇴직하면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예, 이 년 후 퇴직하면 대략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어, 퇴직수당을 따로 줍니다. 네, 이거나 이거나 같이 일시금을 주는지 않는데 합치면 안 되냐? 안 됩니다. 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일시금 따로, 이 일시금 따로입니다. 네. 어, 여기까지 군인연금과, 어, 어, 사학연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